네, 안녕하세요. 날아라 쥐돌이. 자, 선동열인데 아마 최동원이나 그런 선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무슨 뜻이냐면 선동열하고 최동원하고 만나게 하려고 해요. 만나게 하려고 해요 지금. 아, 근데 왜 핸드폰이 멈췄지? 어, 여기 있다. 찾았다. 이렇게 선동열과 최동원의 만남. 음, 그쵸.
오늘의 경기는 엔씨 다이노스와 기아 타이거즈와의 대결입니다.
어우, 플래티넘이네요. 최동원이. 엄청난데요. 와, 이분 장난 아니다.
선발 투수 최동원 경기가 시작됩니다.
선동열이 지네요. 그러면.
타석의 오 번 타자
우와, 에이스 결자 해지 십이 강.
공을 뿌립니다. 센터 쪽으로 높게 떴네요.
던지는 폼도 비슷하죠? 던지는 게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결자 해지가 있어서 오릅니다 이게.
구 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
아, 커리어 하이네요.
상황. 투수 이 루간 굴러갑니다. 유격수 잡았습니다. 아웃. 칠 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 이재원 이사 주자 이 루. 초구 우측으로 높게 솟구칩니다.
살짝 떨어지네요 공들이 보니까.
우익수 해결합니다.
그쵸?
선발 투수 선동열
우와.
포수에게 사인을 받습니다. 벗어납니다. 볼 원볼입니다. 투구를 준비합니다. 잘 맞은 공이 날아갑니다.
어, 잘 맞은 타구.
우중간으로 날아갑니다.
우와, 장효조.
아, 우익수의 호수비입니다. 구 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 김민재 이사의 주자 일, 이 루 상황. 초구 여기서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지금 영 대 영이에요.
투수 던집니다. 날카로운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상황. 삼 구 볼을 골라냈습니다.
선구안이 좋은 타자를 상대로 이런 공을 주면 안 되죠.
투 앤 투. 오 구 타자 선구안이 좋았어요.
왜 자꾸 볼이지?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삼진.
어, 다행이다.
좋은 공을 던지네요.
이제 공격으로 넘어갑니다. 공수 교대됩니다. 타석에 오 번 타자 들어갑니다.
원아웃 주자 이, 초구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주자 뜁니다만
네.
세이프. 투수 던질 준비가 끝났습니다. 삼 루 삼루수가 포구합니다.
아이고.
아웃. 타석에 이 번 타자 들어갑니다. 김종호 일 사의 주자 일 루 상황. 투수가 투구합니다. 정말 빠르고 정확하군요.
자, 투수가 교체가 됐어요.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상황.
아직도 영 대 영이고요.
센터 쪽 높이 뜨고 맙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삼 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 이종범.
자, 이 선수 스윙이 정말 깔끔한 선수입니다.
와, 이종범이네요.
공을 던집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타자가 공을 고를 줄 알아야 합니다.
잘 맞아 타고 날아갑니다.
아, 지겠다.
놓치기입니다. 안타를 기록합니다.
자, 헛스윙을 목적으로 던진 공인데
홈팀 동점 상황에서 득점 리드합니다.
이 대 오.
타석에 사 번 타자
호호호, 이 대 오.
이천육 년, 이천십 년 트리플 크라운 이 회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빅 보이라고 불릴 만큼 정말 큰 야구를 하는 게 이대호 선수의 장점이죠.
투수 공을 뿌립니다. 제구가 일품입니다.
지금 공은 어떤 타자가 와도 칠수
삼 구 삼진 공 세 개로 아웃 처리합니다.
투수가 집중력이 좋습니다.
와, 피코타.
팔 번 타자
어떤 공이 와도 잘 쳐내는 이 선수.
마지막 기회가 되겠네요.
정말 까다롭죠.
투수 던집니다.
오!
센터 쪽 갑니다. 센터 쪽 멀리 갑니다. 쭉쭉 날아갑니다.
<laughs> 이렇게 이기나요?
넘겼습니다. 홈런.
타자가 기뻐하는 것을 보세요.
정말 기뻐 보이네요.
지금 저 선수에게
오수관 나왔죠. 이건 대박이다. 인터넷이 좀 안 좋나? 그런 것 같아요.
원정팀의 승리로 경기가 끝납니다. 오늘 중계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해설의 이동철이었습니다. 저는 캐스터 이동입니다.
어, 인터넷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어디 보자. 네, 선동열과 최동원의 맞대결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찬스 모드를 써서 좀 유리한 건 있습니다, 사실. 네. 어디 보자. 선수팀에 뭐가 있나? 네.
이번 이벤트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저 같은 사람한테는. 하루에 하나씩 꼭 해야 되는 거잖아. 그쵸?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